자, 십구 번 문제 먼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봐봐. 지금 십구 번 n이 짝수일 때 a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지. 네. 너희가 이거 쫄아버린 거야, 지금. n이 짝수라고 그러니까 n에다 뭐 넣어볼까? 이 넣어보자. 그럼 여기 봐봐. 얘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지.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일에 이 플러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써보자. 네? 여기 봐봐. 선생님 이거 기-, 자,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은 일이지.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뭐냐? 마이너스 일이야. 마이너스가 그냥 있고 이거 일의 제곱이니까 일 된다 이 소리지. 그럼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얘는 뭐가 되냐? 마이너스 일 되는 거죠. 여기가 마이너스 있고 얘는 봐봐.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짝수니까 전체 제곱은 일이지. 자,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의 마이너스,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은 뭐가 되냐? 마이너스 일이죠. 플러스 일이지. 마이너스 이렇게 넘어가면 어떻게 돼? 플러스 일 더하기 일이잖아. 뭐 돼버려? 일. 이해 갑니까?
네.
십구 번에 뭐가 돼? 사 번. 이해 갔죠?
네.
자, 이십 번 질문 있었나요?
있어요.
이십 번 질문 없었어요?
네.
십구 번 봐보았습니다.